이게 뭐 제 거잖아요.
네. 음.
<laughs>
이 원장님 가위 스트로크 가위인데 그냥 돌아다녀 보면 무늬만 스트로크 가위가 많아요.
어, 어. 제 건 무늬만 스트로크 가위네.
말하자면 이렇게 거의 블런트처럼 이렇게 블런트로 잘라도 잘리잖아요.
응, 응.
이거는 사실은 스트로크 가위라고 하기엔 좀 그래요.
아니, 나 그거 잘 된, 잘 쓰는데?
쓰기는 쓰는데
봐봐봐. 그냥 이렇게 쓰지.
음,
근데 힘을 세게 주면,
훅 나가버리죠.
힘을 세게 주면 나가.
그렇죠.
많이.
네.
그래서 빨리빨리를 못 하겠어.
네.
이 정도, 이렇게 툭 그냥 잘려버려.
그러죠. 얘는 블런트 기능처럼 그래서 그래요.
그러긴,
근데 우리 거는 말하자면 여기 보면 이렇게 배불뚝이 이게 많이 나와 있어요.
응, 응, 응.
배불뚝이 심하죠.
가만히 있어봐.
이렇게
봐봐. 여기가 나와 있다고요? 배가? 여, 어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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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 라인이, 예, 안쪽 잘리는 라인이 원장님 거의 반듯하잖아요.
아, 이 라인이? 응. 나오긴 나왔는데?
나오긴 나왔지만 우리 것처럼 이렇게 많이 나오지 않았어요. 이, 얘는 거의 직선이잖아요. 얘만 이렇게 나와 있지.
많이 나올수록 잘 미끌리는 거죠.
그렇죠. 좀 미끄러지게 나오죠.
한번, 한번 해, 테스트 해보세요.
그러, 그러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블런트로 안 잘려요.
응. 응.
이건 거의.
하면 이만큼 무시할 것 같아요.
거의 요렇게 하면 이 블런트 기능이 아니에요. 얘는. 그래서 안 잘려요.
그러면은 스트로크 한번 해봐봐요.
근데 스트로크는 배불뚝이가 많으니까 누르면, 그렇죠.
응. 누르면 빠지면서 나간다고?
누르면, 네, 그렇게 해보세요.
이건 내가 해봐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렇게 스트로크 할 때 팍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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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잖아.
그죠?
아, 이게 툭 안 잘리고
네, 미끄러지듯이 그냥 저절로 나와요.
제가 막 세게 힘을 줘도 이게 스트로크가 아주 자, 자연스럽게 된다.
네, 네, 그러죠.
되네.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세게 한번 팍 닫아볼게. 원래 그렇게 하진 않지만.
그렇죠.
어, 자,
그러니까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자, 얘를 세게 닫는다.
아무나.
세게 닫는다. 아, 미끄러지면서 빠지네.
네.
어? 세게 닫는다. 이렇게 각도를 좀 많이 줘도 미끄러진다.
음.
이제 잘하시는 원장님, 스트로크 잘하시는 원장님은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게 부드럽게 잘 빼시더라고.
네.
근데 제 거는 이게 사실 저렴하게 산 거예요. 이거는 <laughs> 메이커도 아니고. 제 거는
똑 잘리죠.
빠지긴 빠지는데
잘려요.
그냥
살이 떨, 살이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많이 잘리네.
네.
완전 없어져 버리네.
그러죠.
좀 위험하다.
네. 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스트로크 가위를 자주 안 쓰는 이유였네.
네. 얘는 그냥 누르면, 예.
그냥 요렇게 부드럽게 조금씩 나가야 저기 하는데, 어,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그냥 눌러주면, 눌러주면 저절로 그렇게 편안하게 나가줘야 되는데, 예.
그러면 이제 제 테크닉 문제가 아니라 가위 문제였네.
그러죠. 그러니까 얘는 편하게 쓸 수 있어요.
아, 오케이.
아무나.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쓰는 용도는,
그건 가능하죠. 그런 거는.
근데 스트로크로 이렇게 포인트 커트를 하는 거하고 큰 음, 뭐 더 좋은 점은 있나?
근데 프론트로
포인트 커트를 할 때?
많이 안 빠지잖아요.
많이 툭툭 잘리지 않는다.
그렇죠.
아, 미끄러지면서 칠 것만 치니까.
음, 그죠. 그러니까 뚝 안 잘리잖아요.
어, 그러니까 내가 힘 조절을
얘는. 힘 조절하고 상관없이, 예,
잘 안 해도, 잘 안 해도 사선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치면 부드럽게 미끄러지면서 조금씩 나간다.
예. 뚝, 뚝 잘라도 푹 안 나가잖아요.
아,
원장님 거하고 다르잖아요.
이 가위가 그 전에도 얘기했지만 여기 이 부분이 브이 텐 등급이라면서요.
예,
이 가위는 한국에서 가공을 해서 생활의 달인 그 자, 그, 그 분께서 만드시고, 여기만 용접을 하고 여기는 국내세고 여기는 최고 등급인 브이 텐 등급, 아주 그 단단한 합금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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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합금 뭐 정확한 비율은 잘 모르겠지만 이 부분이 연결돼서 여기 브이지 텐이라고 써 있는 게 그거 말인가요?
예, 그죠.
그 최고 수제 가위라고 저는 생각이 되는데, 어, 요거 가격을 얘기 오픈하면 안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어, 전화 와서 현금으로 사신다고 하면 좀 많이 디씨 해주세요.
예.
스트로크가 이게 몇 인치예요, 이거는?
오 점 칠오.
오 점 칠오?
아, 육 인치네, 육 인치.
육 인치?
예, 육 인치.
제일 많이 쓰는 가위예요?
예, 그 정도가 제일 많아요. 육 인치가.
어, 또 뭐 다른 가위 또 있나요?
얘나 육, 육 인치가 요 정도, 육 인치잖아요.
아, 요게 육 인치?
예, 육 인치가 예, 육 인치 얘도.
이거는 지금 검형이죠?
예, 육 인치가 이거 얘도.
오케이.
예.
그리고 요새 제일, 여튼 제일 많이 나가는 가위가 이거예요.
이건 뭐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 그때 이게 열 발짜리는 좀 많이 나가잖아요.
네.
근데 지금 열네 발이죠.
네.
근데 이게 질감 처리하기에 되게 좋더라고.
표시가, 표시 안 나잖아요.
텐텐 좀 쓰기 좀 힘든 초보자분들 쓸 때는 참 좋은 것 같아.
이렇게 많이 나가는데, 예, 표시가 안 나죠.
좋을 것 같아. 예.
표시가 안 나고 많이 나가요. 그래서 여름에 머리 숱 많은 사람들 특히
이게 이제 우리가, 음, 우리가 그러면 그 초보 선생님들이 야, 이거, 이것도 티닝인데 티닝으로 여러 번 하면 되지 않아? 무슨 차이예요?
훨씬 힘들지요. 여러 번 손질을 해야 되니까. 근데 얘는 그냥 시원하게 몇 번만 하면 머리 숱, 특히 여름에 머리 숱 많은 사람들, 남자분 같은 경우도 그냥 전체적으로 이걸 머리숱을 싹 정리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바리깡 작업이 그렇게 들어가면 훨씬 작업이 편하대요.
음. 그래서 제가, 음, 그렇지. 음. 이게 몇 프로 나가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나가죠.
삼십오 퍼센트. 텐텐은 몇 프로 나가는 거예요?
네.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정도 나간다고 봐야죠.
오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 정도.
그래서 제가 이거 텐텐보다 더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요새.
음. 네. 훨씬 얘가 편해요.
그리고 이게 좀 저렴한 거는 이게 툭툭 걸리거든? 이렇게 잡아 뺄 때? 이게 탁 자르면서 뺄 때도 이렇게 자, 모, 이거 모발을 딱 잡으면서 이렇게 뺄 때도 있거든요. 많이 안 자르려고.
음.
이게 뺄 때 좀 좋은 가위들은 이게 스무스하게 막 빠지더라고.
그죠?
근데 좀 저렴한 거는 탁 했을 때 이렇게 뺄 수가 없어.
더 좋은 게.
걸려. 그러니까 툭, 툭, 툭 이렇게 그냥 그 리드미컬하게 이렇게 자를 수가 없더라고. 이렇게 그러니까 질감 처리가 텍스처가 부드럽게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이제 질감 처리가 더 좋죠. 긴 머리도 이걸로 그냥 이런 식으로 질감 처리를 할 수 있어서.
음. 요거는 제가 진짜 많이, 많이 쓰고 있어요.
음.
텐텐도 많이 쓰는데 텐텐은 사실 저 singling 할 때 많이 쓰거든요.
음.
초보자들이 텐텐으로 singling 하면 정말 좋더라고.
그래요.
왜냐면 텐, 텐텐으로 singling을 하면 가위 자국이 안 나고 밀리지가 않으니까, 어, 저 같은 경우는 singling을 하면서 질감 처리를 해버려요.
텐텐으로 singling을 하세요? 맞아요. 음. 음. 그러겠네요.
근데 초보자들 분들도 singling에 익숙, 장가위로 singling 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
음. 맞아요. 네.
그런 분들은 텐텐으로 접근을 해서 singling을 해서 바리깡 midline 정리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인 것 같더라고요.
음. 이 텐텐 이거는.
그러니까 이게 요거 텐텐을 여러 가지 용도로 제가 쓰고 있거든.
음.
텐텐을 어 뭐 엄청 숱 많은 사람은 속 깊이 질감을 무량을 양을 덜어낼 때도 쓰지만 singling 할 때도 쓰고, 또 제가 스트로크 가위를 좀 요 텐텐으로 이렇게 많이 쳐내고 하니까 스트로크 가위를 잘 안 썼는데 오늘부터 한번 써봐야겠네.
음. 음.
스트로크 가위.
편하니까요, 얘는.
아니, 제가 미용을 그렇게 오래 했어도 확실히 가위가 좋아야 이 폼도 나고 모, 모량 조절하는 게, 그리고 그때그때 적시에 맞는 가위를 써야 일하는 게 편하더라고.
일하는 게 편하죠. 그렇죠.
예, 제가 그전에는 막 되게 검소하게 가위 뭐 몇 개로 막 다 스타일을 소화하고 그랬었는데 굉장히 힘들, 힘든데 그때 가위 그 협찬해 주셔가지고 그 가위들을 딱 이용, 이용해 보니까 그때 또 특히 그 뭐 좋았던 가위가 톱가위예요. 톱가위.
네.
제가 썼던 톱가위. 이 톱가위가 머리 뒷머리 목선 딸 때 있잖아요. 그리고 옆 라인 딱 이렇게 단발 딱 딸 때 얘는 여기에 미세하게 돌기 이렇게 톱날이 있어서 이게 미세하게 톱날이 있어서 얘를 하나하나 잡아주거든요. 이렇게 잡아, 구독자님 보시라고 탁탁탁탁 잘려요. 그러니까 잘리는 질감 내 느낌은 별로 안 좋아.
맞아요. 음.
하지만 내가 뭐 이게 이거를 계속 블런트 가위로 계속 쓰면은 이제 뭐 느낌, 느낌이 안 좋고 또 효율성은 떨어지겠지만, 우리가 뒷목 같은데 특히 앞머리, 옆머리 딸 때 반드시 잘라야겠다 할 때는 이거 툭 자르면 이게 직각으로 탁탁탁 떨어지니까 안 밀리니까, 이렇게 일반 가위들은 이렇게 밀리는데 얘는 툭 그 자리에서 잡아주면서 툭툭툭 하나 한 올 한 올 잡아주면서 잘라주니까 이 직선 따기가, 그리고 목, 목 nape 목선 반듯하게 따기가 되게 좋더라고.
그리고 완전, 그리고,
그래서 이거 정말 제가 좋은, 음, 음,
그리고 완전히 말라 있는 머리 가르마 있고 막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음,
그런 사람들은 완전히 말라 있는 상태에서 정리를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아주 좋아요.
맞아, 맞아. 머리가 안 밀려.
안 밀.
스트록 가위, 이거, 이거 텐텐, 이거 텐텐이고 텍스처 열네 발, 뭐 요런 가위 뭐 외에 엄청 좋은 가위들 많거든요.
열네 발, 이거는 텐텐. 응, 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어, 현금가로 하시면 좀 저렴하게 디씨 해주신다고 하니까 이 방송 보시면 많이 주문 주세요. 여기 동네원장님 유튜브 보고 전화했다고 하시면 됩니다. 전화번호는 제가 영상에 남겨놓을게요. 이왕 홍보하는 김에 더 많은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아까 말했죠? 이 선생님께서, 달인 선생님께 생활의 달인에도 나오셨거든요. 명물인생, 생활의 달인, 음, 생생정보에도 나오시고, 왜냐면 진짜 사십 년 동안 한 길만 가신 분.
작년에, 작년에는 생생정보에도 나왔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 한번 찾아보세요. 생활의 달인 삼백사십칠 회 출연하셨거든요. 어, 김봉기 대표님, 가위의 달인, 최고의 명장 이렇게 써있죠. 이렇게 신문에도 나왔습니다. 쇠는 브이 텐 등급 일본에서 수입하는 가위를 손수 직접 어, 수제로 갈아가지고 이렇게 만든 최고의 명가위인데, 가격은 어, 굉장히 어, 좀 어, 좋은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상.
True. 행복한 너 그리고 나 우릴 비추고 With you by my side 멈춘 시간 속 서로가 마주하는 이곳 I can see you through a little far away.